안녕하세요. 가정TV 부천입니다. 여우 거시기, 여우 생식기예요. 이게 다 진짜예요. 이렇게 긴 거 있죠? 이렇게 긴 것도 있고, 이 긴 거 자르기 나름이야. 여기서 이렇게 자르면은 작게 나와요. 이렇게 작게, 작게. 근데 여우 거시기는 진짜는 털이 이렇게 매끈해요. 보들보들하고 쭉쭉 펴졌죠. 이 날씨가 추워지면 이 털이 바짝 서요. 그러니까 여우 코트를 보게 되면 매끈하잖아요. 털이 바짝바짝 서요, 겨울에는. 그리고 대체로 여기다 이렇게 담아요. 가짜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 동물은 동물인데 가짜라는 말은 뭐냐면은 이 여우과, 예를 들면 고양이하고 저기 사자하고, 이 고양이과잖아요. 이 사자가 귀하니까 고양이 털을 쓰는 거예요. 이게 보기는 언뜻 보면은 비슷해요. 비슷한데 털이 짧아. 털이 짧고 이렇게 매끈하질 않아. 이게 가짜예요. 이게 진짜하고 비교하면은 별 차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털이 엄청 빳빳이 섰죠. 이렇게. 이게 진짜예요. 가짜를 지녀도 이렇게 효과를 보는 거는 이 부적의 힘이 들어가서 그래요. 여기다가 부적을 첨가해야지 이것만 지니고 있는 것보다 부적이 들어가야 돼요. 이게 나비부가 주로 통용이 되는데 나비부 효과가 굉장히 좋죠. 이 여우 생식기는 옛날 테레비를 보면은 이 사극에 나와요. 후궁들이 많잖아요. 그 왕이 후궁한테 오기가 힘들죠. 후궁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여우 거시기를 지니게 되면은 이 왕이 홀딱 반해서 그 후궁을 마음에 두고 생각이 나는 거예요. 후궁 곁에 가고 싶어서. 그래서 후궁한테 오죠. 이 역사를 보면은 역사 저기 사극을 보게 되면은 후궁들이 왕이 와야지 뭔 일이 되죠. 아들도 낳고 그래 출세도 해야 되는데 오질 않아요. 후궁들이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알 사람한테 거시기 가져와라. 그게 바로 이 여우 생식기예요. 진짜 여우 생식기는 뒷면이 지저분해요. 깔때기처럼 돼 있어야 돼요. 이게 지저분하고 이 털이 매끄는 데는 보면은 이 생식기 아닌 부분은 가죽은 그냥 매끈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 매끈매끈해. 근데 이 생식 부위 뒤편에는 지저분해요. 깔때기처럼 돼 있어요. 딱 말라서 그렇지 쫙 펴보면은 깔때기처럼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생식 부분이 색깔이 달라요. 그 부위만 달라. 예쁘게 생겼죠? 이게 이제 좀 작게 잘라서 그렇지 다 이렇게 생겼어. 이 뒷면에는 지저분해. 이게 진짜. 이렇게. 이것도 다 그래요. 가짜는 뒷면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 남자를 홀려버리는 거예요. 이 이성, 여자를 홀려버리고, 남자가 지니면은 여자를 홀려버리고. 이게 뭔 일이든지 만남에 있어서 이 여우생식기를 지닌 사람은 남들이 상대방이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해도 믿음이 가니까 뭐 영업하기도 좋고 사귀기도 좋고 성사되기 무슨 얘기 필요 없어요. 다 성사됩니다. 오랜 전통이에요. 오래 오래 5,000년 역사 속에 보면은 사극에 분명히 후궁이 있는 저기 장면이면 이게 나와요. 이 남자들하고 교제가 어떻게 냐면은 돈도 필요 없고 명예도 필요 없고 직업도 필요 없습니다. 이걸 지니면 홀딱 반해서 상대방이 나를 이뻐 보이니까 뭐 생각나게 만드는 역할도 하죠. 그러니까 매사가 잘 돼요. 그리고 옛날 한 25년 전쯤에 이 한국 경제가 일본 따라가기 힘들었었죠. 그때 외화벌이를 많이 갔죠. 근데 특히 여성들이 유학 가요. 저기 유학 갈 때 이걸 지니고 갑니다. 그때 대유행이었어요. 이걸 지니게 되면은 여성들이 유학을 가는데 90%가 이 술집에 다녔어요. 알바로. 그러면 일본 남성들에게 뭐 마음에 들게 하기 위해서 이걸 지니면은 일본 남성들이 한국 여성을 엄청 좋아했어요. 물론 한국 여성이 예쁘죠. 그런데 이 거시기를 지니면 플러스 알파가 돼가지고 일본 남성들이 그렇게 한국 여성들을 좋아했어요. 그리고 직장 다니는 사람, 영업, 사업, 특히 이 보험 설계사들 있죠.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 되잖아요. 보험을 계약을 해야 되는데 이걸 지니게 되면은 이 보험 설계사가 말하는 게 전부 믿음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험도 따내고 그렇죠.
결혼하고 싶은 사람들도 이렇게 이걸 지니게 되면은 선보는 남자가 배우 저기 이성이 나를 그렇게 이뻐 보여요. 이뻐하고 무슨 말이든지 믿음이 가니까 서로 사랑하게 되죠. 뭐 다른 비법이 필요 없어요. 뭐 말빨이 좋아도 소용없어요. 사람이 있잖아요. 인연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만남에 있어서 이 처음에 만났을 때는 여자가 굉장히 이쁘잖아요. 뭐든지 마음에 들고. 근데 사귀다 보면은 좀 싫증이 나죠. 헤어지게 되죠. 근데 이 여우 생식기를 지니면 끊임없이 사랑을 해줍니다. 변함없이. 교제의 비법도 여러 가지 있지만은 내 친구가 하나가 있는데 아주 못생겼어요. 그리고 능력도 없고 재능도 없고. 그런데 단지 이 선물 공세를 잘해요. 이렇게 선물 공세를 많이 하니까 여자들, 아니 만나는 여자들마다 다 예쁜 여자들이에요. 그것도 비법에 들어가죠. 근데 중요한 비법이라는 거는 여자들한테 이 선물 공세를 많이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시비 거니까 자꾸 잔소리 하게 되면 여자들이 싫어하죠. 또 교제 비법 중에서 여자에게 있잖아요. 칭찬을 많이 해줘야 돼요. 여자들은 칭찬을 많이 해주면 안 해주는 것보다 이 대체로 한 내가 볼 때는 한 60%는 뭐 여자한테 이쁘다고 하질 않아요. 남자들이 체면이 있어서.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자한테 이쁘다고 자꾸 해주고 계속 칭찬을 많이 해줘야 돼요. 여우 거시기, 생식기, 여우 신이라고도 해요. 이걸 지녀서 사랑도 받고 매사에 믿음을 가게 상대방을 믿게 해주게 이 여우 생식기를 지닙시다. 감사합니다.
여우 거시기는 판매, 구입할 수 있는 곳은 전국에 깔려있는 불교사, 불교용품점 다 팝니다. 진짜와 가짜를 구별해서 진짜를 구매합시다.